안녕하십니까, 쇼킹부동산입니다. 생각보다 심각한 상황을 오늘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대중의 인식이 바뀌고 있습니다. 우려했던 상황이 현실로 되고 있는데요. 지금 시장 어디까지 왔는지 오늘 영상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부동산 대책의 특징이 있습니다. 대책은 늘 늦게, 그리고 시장의 예상보다 강하게 나온다는 거죠. 이번에 십일 호 부동산 대책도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런 강력한 대책 이후에 일반적으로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보통 잠시 멈춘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유동성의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 대책 전후로 상승하는 부동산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강력한 대책 이후에 나타났던 패턴, 자, 시장이 멈추고 나서 일, 이 개월 뒤 다시 움직였죠. 과거에는 고가 아파트부터 상승이 시작해서 그 아래로 내려왔다면 지금은 풍선 효과 지역이 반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육이칠 부동산 대책 이후에는 삼십억대 아파트 상승이 멈추고 이십억대 아파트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수도권 전체 상승을 연결을 시켰죠. 현재 시장 상황은 어떤가요? 그동안 과열을 주도했었던 핵심 지역은 조용하다는 거 아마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겁니다. 문제는 비규제 지역이에요. 자, 비규제 지역 중에서도 선호 지역이 있을 거 아닙니까? 고가 아파트가 있다든가 교통이 좋다든가 그런 지역에 광풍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역세권 대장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그 주변 단지까지 빠르게 확산되는 중이라고 해요. 동탄 이 신도시를 예를 들어 볼까요? 동탄역 롯데캐슬 삼십사 평이 최근 이억 가까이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부동산 대책 나온 지 열흘 만에 일어난 일이에요. 자, 이 동탄역 롯데캐슬만 올랐을까요? 얘가 오르니까 인근에 시범 우남 퍼스트빌, 더샵 센트럴시티, 한화 꿈에그린, 일명 우포안이라 불리는 역세권 세 개 단지도요, 호가가 오천만에서 일억 이상 급등한 상태입니다. 자, 그러자 비역세권 단지까지 수요가 지금 늘어나고 있는 모습, 시장이 일주일 단위로 지금 바뀌고 있다는 거 아마 동탄 지역 부동산 관심 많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수요 급증 지역이 있어요. 동탄역, 기흥역, 다산역, 구리역, 안양역, 이 지역은 이미 과열 조짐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장 방문자들이요, 임장 한번 갔다가 매물 줄어드는 속도에 깜짝 놀라서 가자마자 계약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는 매도자들도 자기 매물이 귀하다는 걸 알아서요, 호가를 올리거나 걷어들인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번에 이제 부동산 규제가 어떻게 나왔냐, 갭투자 수요 억제책하고 대출 규제가 같이 나오다 보니까 살 수 있는 투자 수요 유입될 수 있는 지역이 굉장히 한정돼 있어요. 그래서 그 한정된 지역으로 수요가 몰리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른 비규제 지역으로 빠르게 퍼지고 있어요. 고양시, 인천시, 부천시, 의정부시, 수원시, 권선구까지 수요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는 정보가 지난주부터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일부 지역의 과열이 아니라 비규제 전체적으로 집값이 올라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상승장이 이어질 때 특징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규제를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문재인 정부 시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 팔이 부동산 대책 때는요, 거의 일 년 가까이 관망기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구일삼 부동산 대책 때는요, 일시적인 진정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 때는 어땠는지 아세요? 다음날 구억 이하 주택에 바로 풍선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구억 초과 주택은 좀 침체됐지만 구억 이하 주택의 집값이 살아나면서 결국에는 구억 초과 주택의 수요 증가까지 연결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도 육일칠 부동산 대책, 이제 칠일공 부동산 대책이 나왔지만 별로 효과가 없었고 문재인 정부에서는 그 이후에 수요 억제책을 더 이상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느낀 것은 규제에 대한 기대치가 좀 낮아진 것 같습니다. 한 여론조사 결과 보겠습니다. 십일 호 부동산 대책에 대한 평가, 효과가 있, 없을 것이라고 판단한 사람이 사십오 점 칠 퍼센트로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한 삼십구 점 일 퍼센트보다 많았습니다. 벌써 세 번째 규제가 발표되지 않았습니까? 발표되고 나서 좀 조정됐다가 다시 올라가고 조금 조정됐다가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 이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강력한 대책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그렇게 놀라는 모습, 그리고 집주인들이 그렇게 패닉에 빠진 모습은 많이 보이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시장 참여자들이 시간이 갈수록 규제에 무-, 무감각해진다는 게 이번 지금 비규제 지역 확-, 수요 확산에 좀 나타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저희 영상 댓글에 이런 글이 보입니다. 아니 지금 비규제 지역 잘못 들어갔다가 물리는 거 아니야? 규제 지역으로 묶여버리면 어떡해? 근데 정부가 그렇게 빨리 움직이지는 않는다 말씀드렸죠. 왜? 정부는 그냥 언론 기사만 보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통계로 움직이는 조직입니다. 자, 통계에 반영되려면요, 모든 아파트가 움직여야 된다는 문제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 지금 동탄 이 신도시 역세권 몇 개 단지만 좀 과열이 포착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화성시 전체 삼백삼십칠 개 단지가 움직이려면 시간이 소요될 수밖에 없어요. 아니 동탄 이 신도시만 묶으면 되잖아. 동탄 이 신도시도요, 굉장히 양극화가 심한 지역입니다. 역세권 뭐 비싼 데는 뭐 십칠억, 십팔억 하고요. 비역세권은 육억대 아파트도 많이 있어요. 거의 가격이 세 배 가까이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이런 아파트를 똑같은 규제로 묶기에는 좀 정치적인 부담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의 대응은 늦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통계로 과열이 잡히려면 그 지역 전체가 움직여야 되고, 그럼 최소 일, 이 개월 정도 걸리는 겁니다. 그 사이에 집값은 어때요? 억 단위로 오르기 굉장히 쉽다는 겁니다. 집값이 일 년 내내 오르는 게 아니에요. 자, 어느 정도 완만한 움직임을 보이다가 어떤 타이밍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한 번 오른 집값은요, 다시 떨어지기가 정말 어렵다는 거 부동산 시장 참여자들이 대부분 알고 있기 때문에 오르기 전에 어떻게든 살려다 보니까 지금 비규제 지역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현재 비규제 지역 중 문재인 정부 당시 규제 지역 지정 시기 볼까요? 동탄 이 신도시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지정이 됐습니다. 굉장히 빨리 지정됐죠. 그래서 이번에 십일 호 부동산 대책에서 왜 동탄 신도, 이 신도시가 빠졌는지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가 많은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동탄 이 신도시는 양극화가 되게 심한 지역이라서 빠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구리시가 이천십팔 년 팔월에 지정이 됐어요. 현재 구리역 주변으로 해서 수요 증가가 포착이 되고 있죠. 자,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는 용인시 기흥구가 들어갔는데 현재 기흥역 주변으로 해서 뚜렷한 호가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는 고양시하고 남양주시, 이천이십 년 이월에는 수원시 권선구, 안양시 만안구, 이천이십 년 유월에는 수도권 전역이 지정됐고요. 마지막으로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김포시가 규제지역에 지정이 됐습니다. 이런 패턴도 한번 기억을 하시면 좋은데 이 순서대로 올라가는 건 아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수요가 빠르게 유입되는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비규제 지역 특징이 있습니다. 핵심지는 거래 몇 건만 있어도 호가가 총알처럼 튀어요. 왜 그러냐? 매물이 별로 없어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비규제 지역은요, 거래가 굉장히 많이 쌓여야 호가가 올라가는 특징을 보여요. 왜냐면은 비규제 지역은 매물이 많습니다. 자, 그동안 규제 지역만 집값이 많이 올라가고 비규제 지역은 거의 삼 년 가까이 제자리한 지역이 많이 있거든요. 이게 상대적 박탈감이 있다 보니까 갈아타기 대기 수요도 많고요. 또한 다주택자가 많다 보니까 이 다주택자가 대출을 줄이려는 목적 또는 모든 자산을 처분하고 똘똘한 채로 가려는 수요가 있다 보니까 비규제 지역은 매물이 많더라. 그래서 급등보다는요, 완만하게 호가가 오르기 때문에 이 지역은 거래량이 꾸준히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규제 지역 매도 자금은 지금 어디로 갈까요? 저는 규제지역 십억에서 십오억 아파트로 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규제지역 십억에서 십오억 아파트의 수요 유입이 많이 늘어나지는 않았는데 제가 볼 때는 시간이 갈수록 이 지역의 수요가 늘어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이 가격대 관망세 생각보다 빨리 끝날 가능성도 좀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호갱노노 상위 검색에서요, 십억에서 십오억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예전에는 고가 아파트, 초고가 아파트가 많이 올라왔다면 이제는 좀 사람들의 관심이 십억에서 십오억으로 많이 낮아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여러분들이 시장 흐름을 계속 체크하실 필요가 분명히 있어요. 이거 풍선 효과가 너무 뚜렷하게 나오는데 규제 방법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는요, 보편 규제를 선택했어요. 아무런 규제를 가하지 않고요, 그냥 대출이 늘어나는 타이밍에 대출을 그냥 차단시켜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는 사람들이 뭐 갭투자나 이런 것보다도 어떻게든 비싼 아파트 똘똘한 채로 갈아타기를 시도하다 보니까 많은 대출을 받는 게 보편화돼 있었어요. 그 보편화된 대출의 대출 차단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났다는 거죠.
이 정, 이 정책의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상급지 쏠림이에요. 자, 보통 집값이 상급지부터 오르고 중급지, 하급지 순으로 올라가는데 상급지 오르고 중급지 오를, 오를 만한 타이밍에 규제가 가해지다 보니까 상급지만 계속 올라가는 문제점, 그래서 상급지 쏠림이 강화되는 게 이런 보편 규제의 문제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정부는요, 다른 정책을 채택해요. 바로 핀셋 규제입니다. 과열 지역과 과열이 되고 있는 고가 아파트의 거래와 대출을 제한하는 거예요. 자, 장점은 과열 지역의 쏠림 방지를 할 수 있다는 거지만 단점은 풍선 효과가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핀셋 규제 방식은요, 보통 상승 흐름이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흐름이 나오면서 이 갭 차이가 줄어드는 문제점을 발생시킵니다. 수도권 시장 과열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한번 공급이 인식되잖아요. 이것을 단기간에 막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자, 아파트 중심의 시장이라는 거 여러분들은 잘 아시죠? 이 아파트는 단기간에 공급이 어렵다는 겁니다. 당장 착공해도 삼 년이 걸리는데 착공할 토지가 없는 게 현재 문제점 아닙니까? 게다가 화폐가치 불신이 투자 열풍에 기름을 부으고 있어요. 자, 지금 주식이든 미장이든 코인이든 금이든 다 계속 사상 최고치 찍고 있는데 이게 부동산만 똑 떨어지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결국 정부는 선택을 한 거예요. 고가 아파트만 오르게 할지 아니면은 전체를 오르게 할지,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 의사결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는 좀 이 정보 참고하셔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규제지역 인접지에서 거래 증가가 뚜렷하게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일부 지역 과열이 전체적으로 퍼져나가는 모양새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자, 비규제 지역 매도 자금이 규제 지역 십억에서 십오억 아파트로 옮겨갈 가능성이 커졌고, 실제 아파트 검색 순위에서 그런 가격대 아파트가 지금 순위 상위권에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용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비규제 지역 수요 증가가 규제 지역 수요 증가에 연결될 수 있다는 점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십, 십일 호 부동산 대책이 굉장히 강력한 대책이었지만 이 관망세가 생각보다 오래 지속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 꼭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규제 지역 확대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정부의 정책을 기다리면서 내 집 마련을 미루거나 그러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이재명 정부는 핀셋 규제 방식을 채택하고 있고요. 이것의 최대 단점은 풍선 효과라는 점, 결국에는 이 핀셋 규제, 풍선 효과 때문에 중저가 아파트가 고가 아파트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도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부동산 시장, 여러분들께 이제 현재 정확한 시장을 전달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의 내일이 단단하고 빛나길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